흰 종이 위에 한 개의 물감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색상은 하나입니다. 그러나 한 개의 물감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색은 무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색은 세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색상, 채도, 명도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색을 말할 때는 색상을 말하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보이지만 그림을 그릴 때 우리가 생각하는 색은 언제나 색상, 채도, 명도가 있는 색입니다. 색상은 빨간색, 오렌지색, 노란색이라고 부르는 것을 말합니다. 연속적으로 만든 색상환에서 비록 우리가 같은 오렌지색이라고 불러도 위치가 바뀌면 색상은 다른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채도는 색이 선명한 것과 탁한 것을 말합니다. 탁한 것보다 선명한 것을 채도가 높다고 합니다. 수채화 물감은 적당한 물로 희석했을 때 채도가 가장 높고 그보다 적은 물이나 더 많은 물을 섞었을 때 채도는 낮아집니다. 명도는 밝고 어두운 것을 말하는데 밝은 것을 명도가 높다고 합니다. 수채화 물감에 물을 섞지 않았을 때 가장 명도가 낮고 물을 섞어 희석하면 명도가 점점 높아집니다. 물감마다 가장 낮은 명도를 표현할 수 있는 한계가 각각 다릅니다. 두 가지 색상의 물감을 섞었을 때 만들 수 있는 명도는 각각 만들 수 있는 명도의 중간값으로 생각될 때도 있지만 때때로 더 낮은 명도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가지 물감을 섞어 보겠습니다. 두 가지 물감을 섞어서 만들 수 있는 색상의 수는 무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우리는 그 무한대의 변화에 대응하는 색상 명칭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현실을 반영하여 두 가지 색상의 물감을 섞어 만들 수 있는 색상은 하나라는 가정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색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색상은 세 가지입니다. 섞기 전에 가지고 있었던 색상 두 가지와 물감을 섞어서 만든 색상 하나를 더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세 가지 색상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색상은 여섯 개입니다. 그리고 네 가지 색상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색상은 열 개입니다. 저의 십이 색 어반 스케치용 팔레트로 만들 수 있는 색상은 칠십팔 개입니다. 그리고 십육 색상의 팔레트로 만들 수 있는 색상은 백삼십육 개입니다.
이것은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만들 수 있는 색상은 하나라는 가정 아래 구한 숫자입니다. 그림을 그릴 때 세 가지 물감을 섞어서 색을 만들어 칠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색상의 숫자는 고려하지 않기로 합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가지 물감을 섞어서 만들 수 있는 색상조차 모두 기억하지 못합니다. 저는 이 많은 색상들 중에 제가 그림을 그리며 사용하는 색상이 매우 제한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반 스케치용 팔레트에 열두 개의 물감을 짜 넣어 가지고 다니지만 물감색이 부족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작업실에서 더 큰 그림을 그릴 때는 추가 색상의 물감을 사용하는데 전혀 망설이지 않습니다. 저는 새로운 색상의 물감을 찾아 구매하기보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색상 조견표를 살펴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평소에 제가 즐겨 사용하지 않는 색들 중에 정말 멋진 조색을 발견할 때도 있지만 꼭 필요한 경우에 사용하려고 미루어 두는 것은 제가 그림을 그리는 것이 멋진 색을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대상에서 받은 저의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 그림을 그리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색과 물감에 관하여 단편적인 생각 하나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